오늘 우리는 신앙의 여정에서 마주하게 되는 가장 근본적이면서도 깊은 질문 하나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이 질문은 우리 삶의 모든 순간에 의미를 부여하는 중요한 물음입니다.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공유를 통해 이 은혜를 주변에 나누어 주십시오. 여러분의 구독은 저희가 이 귀한 사역을 이어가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 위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하며 이제 은혜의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히브리서 열한 장 육 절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성경은 단호하게 선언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모든 사람이 믿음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복음의 메시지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이들이 그 부르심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이렇게 탄식했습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만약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면 복음의 말씀을 듣고도 거부한 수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진노 중에 다시 맹세하시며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실까 두렵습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불신 때문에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던 것처럼 오늘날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불신 때문에 복음이 주는 풍성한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이 없는 이들을 위해 긍휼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오, 하나님, 당신의 자녀들의 간절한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메마른 영혼들 가운데 믿음의 싹을 틔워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뿐만 아니라 그 축복을 받는 믿음의 손길마저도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어떤 이들은 나름의 믿음을 가졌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쩌면 이들이 믿음이 전혀 없는 사람들보다 더 위험한 상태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속여 은혜의 상태에 있다고 믿지만 실상은 여전히 죄의 본성 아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은 가짜 믿음, 죽은 믿음, 거짓된 믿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거짓이 아닌 진리를 향한 믿음, 참된 믿음, 영적인 믿음입니다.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기쁨의 존재로 만드는 믿음은 살아있는 믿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언가를 믿는다고 말하지만 진정으로 믿지는 않습니다. 그들에게 그것은 현실이 아닙니다. 그들은 네, 그 교리는 옳습니다 라고 말하며 신조를 종이에 적어 책장 가장 높은 곳, 먼지 쌓인 곳에 올려둘 뿐입니다. 사람은 오직 자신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것만을 진정으로 믿습니다. 만약 그것이 중요한 진리라면, 그리고 그가 진정으로 그것을 믿었다면 그 진리는 그의 존재의 모든 신경을 건드릴 것입니다. 때로는 어떤 길로 가는 것을 막고 때로는 다른 길로 가도록 강하게 이끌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 세상에서 가장 활발하고 강력한 원동력입니다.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은 온갖 기적을 행합니다. 그리고 이 참된 믿음이 있는 곳에서는 그 실천적인 삶을 통해 믿음의 실제를 증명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의 믿음은 죽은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십니다. 마찬가지로 그분은 죽은 믿음의 하나님이 아니시라 살아있는 믿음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각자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진짜 믿음, 이 귀한 축복을 소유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의 삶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이론적이고 명목뿐이며 역사적 지식에 불과한 믿음을 가졌다면 우리는 믿음이 없는 사람들과 같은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 그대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선언 아래 놓이게 됩니다. 믿음이 없다면 당신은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직 믿음을 통해서만 인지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없다면 당신은 소망 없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참된 소망은 오직 참된 믿음에서만 싹틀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리스도 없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구원자 없이, 죄 사함의 방편 없이, 죄와 싸워 이길 도움 없이 매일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 그리스도 없이 산다는 것은 눈과 귀 없이, 재물과 음식과 집 없이 사는 것보다 무한히 더 비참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영혼에 필요한 모든 것을 가져다 주는 것이 바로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없다면 우리는 영적으로 벌거벗고 가난하며 비참하고 길을 잃고 정죄받았으며 탈출할 희망조차 없는 존재입니다.
혹시 믿음 없음이라는 꼬리표가 당신의 등 뒤에 붙어 있지는 않습니까? 당신은 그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을지 모르지만 만약 천사가 당신의 이마에서 당신의 상태를 설명하는 그 글자를 본다면 그는 당신을 보고 깊이 염려할 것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오늘 우리는 이 말씀에 집중하고자 합니다. 첫째로 선포된 믿음의 필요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이 선언에는 어떠한 예외도 제한도 없습니다. 이 법칙은 복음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보편적으로 적용됩니다. 우리는 종종 복음을 접하지 못한 이들의 미래에 대해 궁금해하지만 그들의 운명은 만물의 위대한 심판관이신 하나님께 맡겨두는 것이 지혜롭습니다. 우리에게 더 시급하고 실제적인 문제는 복음이 전해져 믿음을 가질 기회가 있었던 사람들, 바로 우리 자신에 대한 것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이 선언은 그가 누구이든 어떤 사람이든 모두에게 적용됩니다. 오늘날 세상은 사람을 지위나 재능으로 평가합니다. 어떤 사람이 왕이었다면 그의 장례식은 당연히 가장 장엄하고 경건하게 치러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의 영혼이 수천 가지 죄악으로 지옥 깊은 곳에 떨어졌을지라도 많은 사람들은 그가 왕이었기 때문에 천국에 갔을 것이라 추측합니다. 어떤 사람이 비록 정욕에 물든 시를 썼다 할지라도 그가 위대한 시인이라면 그런 교양 있는 사람은 멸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한 회의론자가 비꼬며 말했듯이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런 신사적인 사람을 지옥에 보내기 전에는 두 번 생각하실 것이라는 흔한 착각에 빠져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에 있거나 특별한 재능을 가졌거나 삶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다는 이유만으로 그들의 영혼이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모든 이에게 분명히 알려져야 합니다. 그 누구라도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외적인 종교 생활에 매우 성실했고 도덕적이며 친절하고 자비로웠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았을까요? 저는 아첨하는 말로 여러분을 위로할 수 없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너무나 명확하고 포괄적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이 믿음을 놓친 사람은 가장 중요한 핵심을 놓친 것입니다. 만약 그가 믿음으로 시작했다면 그의 친절, 도덕성, 자비심은 하나님께 받아들여졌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생명의 꽃, 즉 그것들을 살아있게 만드는 믿음이 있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다면 그것들은 차갑고 영혼 없으며 죽은 것, 생명이 없는 미덕의 시체에 불과합니다. 이 법칙은 모든 형태의 행위와 예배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무엇을 하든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 막대한 유산을 남겨 가난한 이들을 위한 아름다운 집들이 세워졌다고 합시다. 하지만 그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 없이 그 일을 했다면 그 집들은 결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어떤 사람이 교회에 거액을 헌금했다고 합시다. 그 헌금을 받은 사람들은 감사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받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그 행위를 통해 죄 용서를 샀거나 천국에서의 자리를 얻거나 가난한 자들을 억압한 자신의 죄를 속죄하려 했기 때문입니다. 수백만 금을 교회의 금고에 쏟아부을지라도 믿음이 없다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사도 바울이 사랑에 대해 말했듯이 저도 믿음에 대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믿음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가장 자기희생적이고 영웅적인 행위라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동기와 하나님에 대한 신뢰 없이 행해졌다면 하나님의 인정을 받지 못합니다. 이 가르침은 세상적으로 인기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결코 대중적인 신학을 가르치고자 하지 않습니다. 이 진리는 인간의 자연스러운 마음에 와 닿지 않을 것입니다. 만약 우리의 설교가 믿음 없는 사람들에게 칭찬받았다면 우리는 오히려 충격을 받고 집에 돌아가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것이 맞는지 되돌아볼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진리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본문은 하나님께 나아오는 자가 믿어야 할 두 가지를 명시합니다. 첫째, 그가 계신 것, 즉 하나님의 실존을 믿어야 합니다. 둘째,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기도를 드릴 때 만약 하나님에 대한 믿음 없이 드린다면 그 기도가 무슨 가치가 있겠습니까? 실존한다고 믿지도 않는 신에게 기도하는 것은 그 자신에게조차 무의미한 행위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는 그것이 끔찍한 조롱으로 비칠 것입니다. 친구여, 믿음이 없다면 기도는 가장 의미 없는 시간 낭비가 되고 맙니다. 찬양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신을 어떻게 찬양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계시다는 믿음이 없다면 어떻게 그분을 찬양할 수 있겠습니까? 그 존재 자체에 의문을 품으면서 어떻게 우리의 삶으로 그분을 높일 수 있겠습니까? 저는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 개인적인 의무감, 개인적인 신뢰, 그리고 그분을 붙드는 감각이 있어야만 한다고 믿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아무리 웅장한 음악에 맞춰 찬송가를 불러도 헛될 뿐입니다. 말씀을 전하고 간증하는 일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제가 믿음 없이 그 일을 한다면 저의 사역은 하나님께 받아들여질 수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것이 여러분에게도 오랫동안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제가 믿지 않는 것을 설교해야 한다면 그것은 저에게 끔찍한 노예 생활과 같을 것입니다. 만약 제 마음에 아주 작은 의심의 그림자라도 있다면 저는 확신을 가질 수 있는 무언가를 찾을 때까지 스스로를 숨길 것입니다. 성경 말씀 그대로 교리적으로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아들의 증거를 전한다 할지라도 전하는 자와 듣는 자가 믿음으로 화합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또한 본문은 단순히 어렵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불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길을 가로막는 얇은 나무문이 아니라 길을 완전히 막아버리는 벽돌담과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어려움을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에 비유하시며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하나님 자신에게도 불가능한 것을 다루고 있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믿지 않는 사람을 기뻐하시는 것, 이 둘은 모두 불가능합니다. 더 나아가 본문은 반드시 믿어야 한다는 명령형을 사용합니다.
이것은 왕이나 황제의 말과 같이 절대적인 권위를 지닌 진리입니다. 어떤 이들은 말씀을 왜곡하고 비트는 데 능숙하지만 이 본문은 결코 구부러지거나 부러지지 않습니다. 이 진리는 과거에도 현재에도 그리고 영원히 유효합니다. 에녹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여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습니다. 과거의 위대한 족장들, 왕들, 선지자들에게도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불가능했습니다. 지금도 그러하며 세상 끝날까지 그러할 것입니다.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이것이 바로 사도적 선언의 복음적 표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성경에 계시하신 그대로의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그분이 말씀하신 그대로 그분은 존재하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한 분 하나님으로 자신을 드러내시는 그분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허공에 대고 말하는 것을 멈추고 우리의 모든 말을 들으시고 말 뒤에 숨은 생각까지 읽으시는 하나님의 귀에 대고 말해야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실제하는 인격체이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께서 자기를 간절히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분을 찾는 것이 헛되지 않다는 믿음입니다. 그분을 따르고 순종하는 데 비용이 들지라도 결국에는 그것이 우리에게 유익이 될 것이라는 믿음입니다. 그분은 기도를 들으시고 진정으로 그를 찾는 자들에게 위대한 축복을 베푸신다는 믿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공로에 근거하여 상을 주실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아무런 공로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것은 반드시 은혜에 근거해야 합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의 믿음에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필수적인 요소로 들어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하나님께 받아들여집니다. 부지런히 하나님을 찾을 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을 발견하고 복음이 주는 위대한 보상, 즉 하나님의 은총과 언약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의 공로 때문이 아니라 오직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때문입니다. 둘째로, 왜 믿음이 그토록 필요한지에 대한 증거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만으로도 충분한 이유가 됩니다.
영감받은 성경의 말씀은 절대적인 진리입니다. 하나님은 무엇이 진리인지 아시며 무엇이 자신을 기쁘게 하는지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둘째, 만물의 본질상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사람도 자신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 기쁨을 느낄 수 없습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당신의 정직함을 믿지 않으면서 당신을 기쁘게 하려 한다면 당신은 그가 무엇을 하든 핵심을 놓치고 있음을 느낄 것입니다. 불신은 한때 하나였던 마음들을 갈라놓습니다. 신뢰가 죽은 곳에서는 사랑도 항상 함께 죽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그분과 연합하려면 연합의 필수 조건 중 하나는 우리 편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것입니다. 셋째, 믿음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께 받아들여질 수 없습니다. 성경 전체에서 믿음은 의롭다 함을 얻는 위대한 방법으로 이야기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습니다. 만약 믿음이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여겨지지 않으며 받아들여지지 않은 사람의 모든 행위는 받아들여질 수 없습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구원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목적으로 선행을 쌓으려 할수록 당신은 하나님께서 결코 받지 않으시겠다고 선언하신 길을 고집하는 것입니다. 넷째, 믿음 없는 사람은 하나님을 심각하게 모욕하는 것이므로 그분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은 그분의 진실하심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기뻐하실 수 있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진실하심은 의심치 않지만 자신과 같은 죄인에게 약속을 이루실 능력은 의심한다고 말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모욕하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은 의심치 않지만 자신과 같은 죄인을 용서하실 선하심은 믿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무한한 선하심과 자비하심을 모욕하는 것입니다. 감히 어떻게 당신의 하나님을 불신할 수 있습니까? 감히 어떻게 그분의 말씀이 사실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모든 사람은 거짓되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이 참되십니다. 마지막으로 이 진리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 즉 믿음을 유익하게 사용하는 법을 생각하며 말씀을 맺겠습니다.
첫째, 우리의 믿음을 주의 깊게 살펴봅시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의 믿음입니까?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믿음입니까? 아니면 우리 자신의 지식이나 판단에 대한 믿음입니까? 우리의 믿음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내려야 합니다. 둘째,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믿음을 섞읍시다. 주일학교에서 가르칠 때 믿음으로 가르치십시오. 설교할 때 믿음으로 설교하십시오. 의심하며 전하는 설교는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당신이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누군가에게 축복을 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전하십시오. 우리의 믿음의 분량대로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상황이 최악일 때 하나님을 가장 신뢰하도록 힘씁시다. 지금 극심한 어려움에 처한 형제가 있습니까? 재정이 바닥나고 앞날이 캄캄합니까? 바로 지금이 당신의 믿음을 발휘할 기회입니다. 고난이 없다면 믿음이 설 자리가 어디 있겠습니까? 발이 땅에서 떨어지고 영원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될 때 당신은 비로소 믿음이 무엇인지 배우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당신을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으로 만들 것입니다. 죄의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해결책은 이것입니다. 인간의 구원 방식은 행하고, 행하고, 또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 방식은 다 이루어졌다입니다. 모든 것이 이미 완성되었습니다. 당신은 오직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속죄를 믿음으로 의지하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 방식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구원하실 것이고 당신은 평안 속에서 영원히 기뻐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오직 그분만을 신뢰하는 모든 이에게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실 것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중 수많은 사람들이 이 순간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주는 나의 구원이시여, 나의 모든 구원이시며 나의 모든 소망이십니다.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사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신 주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그 어떤 것에도 아주 작은 신뢰조차 두지 않음을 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 하나님의 말씀을 처음 들었을 때부터 온전히 신뢰하는 그 복된 믿음을 소유하시길 바랍니다.
이성과 논리를 넘어서 오직 성령의 능력이 임할 때에야 비로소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꿰뚫고 변화를 일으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이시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진리를 우리 각자의 마음의 능력으로 임하게 하옵소서. 아직도 자신의 힘과 의로움을 붙들고 있는 분이 있습니까? 당신이 구원받기에는 너무 강하고 너무 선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기억하십시오. 그리스도께 자격이 되는 것은 당신의 강함이 아니라 약함이며 당신의 의가 아니라 죄입니다. 자비를 구하는 최고의 자격이 비참함이듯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낮게 엎드릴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할 것을 더 확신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에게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이 귀한 믿음을 선물로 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